급보입니다. 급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시작으로 브라이튼 약대 파운데이션 부설 약대는 지금 한 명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인기 분석 첫 번째입니다. 높은 진학률 백 퍼센트. 저희 학생들 리스트를 쫙 봤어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학까지 파운데이션 학생들 모두 진학 성공했던 겁니다. 브라이튼 대학교 진학한 친구도 있고요. 일부는 다른 약대로 진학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진학 조건을 못 맞춘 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잖아요.
네.
파운데이션 공부 자체가 조금 환경적으로 좋지 않을까요? 학업 분위기 자체가.
대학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브라이튼 약대 파운데이션에서 약대 인터뷰 관련된 또 안내도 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 약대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동기부여가 되겠죠. 조금 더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도 있을 겁니다.
음.
자, 두 번째입니다. 낮은 일 학년 진학 조건.
평균 점수가 육십오 퍼센트, 영어가 칠십 퍼센트, 그리고 입학 인터뷰가 있습니다.
네. 네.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워낙 통과율이 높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돼요.
음. 세 번째입니다. 타 대학교 지원 서포트. 아, 유카스 지원서 검수도 해주고요.
네.
추천서도 써주더라고요.
다른 대학교로 지원을 할 수 있는 거를 도와주는 팀이 따로 있어요.
음. 음.
혹시라도 다른 대학교로 원하는 학생분이 있다고 하면은 학교에서 이런 서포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마감주의입니다. 마감, 마감. 이천이십육 년 나는 구월에 가는데 미리 지원해야 되냐? 미리 해야 됩니다.
네. 자리가 선착순으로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원도 빨리 해주셔야 되시고요.
네.
확실하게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보증금 입금까지 완료를 하셔야지만 자리를 확보를 하실 수가 있으신 거고, 오퍼만 가지고 있으셨다가 나중에 마감이 돼버리면은 그 오퍼가 자동적으로 취소가 돼버립니다.
난 지금 고등학교 재학 중이다. 나는 검정고시 성적이 아직 안 나왔다. 그럴지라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자리 확보하고 오퍼를 받고 보증금 내면 그 다음에 최종 성적표와 아이엘츠 성적표를 제출하면 그만입니다. 브라이튼 부설약대 파운데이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천이십육 년 구월 시작으로 지금 지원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지금 자리가 한 자리 남았기 때문에 본 콘텐츠 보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연락을 좀 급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장학금도 주나요?
네, 장학금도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전화, 방문, 카톡 상담까지 가능하니까 마구마구 연락 주시고요. 본 콘텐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